장어래, 장어.
아니 이게 정말 제가 여러분들 아버지 말을 정말 항상 백 퍼센트 다 신뢰하고 믿고 가거든요.
아니, 장어야, 장어래.
근데 가끔 가다가 이렇게 조금 그 미스날 때가 있어요. 아무리 그러니까 사람은 누구나 완벽할 수 없지만, 나 솔직하게 저 아니 잠깐만 잠깐만 그 임진왜란 관련된 거는 제가 반드시 찾아서 여러분들 제가 댓글에다가 고정으로 올려놓을 테니까 착오 없으시길 바랄게요.
야, 근데 이 바위, 이 바위에서 나무, 와, 세상에 이렇게 어떻게 뿌리를 이렇게 내리냐, 바위에. 와,
네. 아니 아까 보셨어요? 냉장고 사용 활용 방법?
창고야, 창고.
창고야.
근데 없는 게 없대.
저기 저것도 그럼 임진왜란 때부터 있었던 거야?
아유, 저건 육이오 때부터 있었지.
<laughs> 진짜 미치겠다, 진짜 미치겠다.
저거 육이오 때 넘어왔어, 육이오 때.
와, 근데 진짜 신기하다.
어마어마하다.
저기 하얀 게 새똥이라는 게 나는 와 말 안 하잖아요? 그럼 나무 자체가 하얗고 되게 아름다운 섬처럼 보이거든?
그치, 그치, 그치. 어. 뭔가 좀 신비로운 나무?
어. 근데 <laughs> 새똥이라고 말한 그 이후부터 아 살짝 <laughs> 살짝 그래.
어,
하, 근데 진짜 신기하다.
차라리 그냥
아니 도대체 이 하고 많은 나무들 중에 왜 굳이 저 장구섬에 가서 저러고 앉아 있을까?
먹을 게 많잖아.
주변에.
가깝잖아. 이게 다 어장도 이게 다 먹을 건데.
그러면, 그러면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저 새들은 되게 게으른 거 아니야?
아, 현명한 거지.
<laughs> 아니 현명하긴 한데, 그러니까 이십육 년에 여수가 세계섬박람회를 개최를 하잖아.
먹을 게 가까이 있으니까. 음, 하지.
그러니까 참 나는 우리나라에 섬이 이렇게 많은 줄도 몰랐어. 사실 <coughs> 내한테 섬은 그냥 울릉도, 독도, 제주도, 그리고 아까 말했던 그거는 송도.
어, 제주도, 어, 강화도,
난 도로 끝나면은 다 섬이니까. 음. 강화도, 그리고 거문도.
음, 음.
맞아. 내가 아는 섬은 거문도도 있고 완도.
홍도.
그건 난 처음 들어봐.
홍도야, 울지 마라. 하는 홍도.
어, 홍도.
어.
어, 홍도. 음. 홍도. 음.
에이, 전라도 가면 홍도 있어, 이 사람아.
아, 그러니까 내가 아는 섬이라 그랬잖아.
어.
난 홍도는 잘 몰라.
아, 몰랐다고?
어, 홍도 몰랐는데 여수로 내가 오면서 섬이라는 섬을 보는데 너무 예쁜 거야. 그러니까 그 섬이 내가 생각했던 그런 섬이 아닌 거야.
섬이 이쁘지. 그럼 생각은 뭐 어떻게 했는데?
아니, 내가 생각했던 섬은 그냥 좀 뭐랄까 아무것도 없고 완전 그냥 노지에다가 어어 옛날에
그냥 영화에 나오는 그런 섬? 막 그냥 막 장글 막 우거지고.
옛날에 내가 진짜 재밌게 봤던 영화 중에 그 성지로 배우님이 나왔던 극락도 살인사건이라는 영화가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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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있었지.
근데 극락도를 그 영화를 보면은 딱 그냥 진짜 이 정도 한 줌 정도가 마을이고 나머지는 다 그냥 산이야.
예. 어, 그렇지.
그, 그런 것만 보다가 이렇게 와서 보니까 와, 색달라.
이게 안으로, 안으로 들어와 보면 섬이라는 생각이 안 들지.
이렇게 논 밭이 있고 안 들어.
육지야.
전혀.
이게 교통편만 배를 타고 왔을 뿐이지.
어, 전혀 여기가 우리가 지금 섬에 있다라는 생각이 전혀 들지가 않아.
음, 맞아.
이렇게 보잖아. 그냥 어느 시골 마을이야.
음.
어. 이크, 에크.
에흠, 이리 오너라. 돌쇠야, 이놈아.
내 이놈! 어디,
<laughs> 저놈이 이제.
어느 안전이라고 이놈이?
자, 감독 카메라 꺼봐. 저놈 죽이고 가게. 아유.
그, 카메라 돌고 있죠? 오케이. 석호야.
너 하, 시온이 하온이 송도로 매우 저기 성매하러 오게 한다.
<laughs> 무서운 말씀을 하시네. 아,
저기가 군내리.
어, 우리 아까 탔던 데잖아.
어.
아, 그러면 우리가 아까 저기 그 돌산 아까 하, 등대 있었잖아. 빨간 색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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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거기서 봤던 이, 그 이쪽이구나.
그 그게 이쪽에 있지. 이쪽에 있지, 이쪽에.
아, 이쪽으로.
어, 이쪽에 있지.
아, 그러네. 그러네.
어, 저쪽은 저쪽 우리 차 넘어온 데고, 여기 있지 등대는.
그러니까 어. 아니, 왜냐면 아까 아버님이 그러셨거든. 이쪽으로 출렁다리를 좀 놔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이제 희망이 있었다고 하셨어.
음. 어, 그, 막 그, 어, 그 다리 신청을 해놨대.
어. 그러니까 이쪽이 이제 아까 말씀 들어보니까 한 삼백 미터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
어, 제일 가까운, 어, 제일 가까운 데.
어.
이제 배가 지나다녀야 되니까.
어, 아빠는 이 정도 거리면 그냥 멀리 뛰기로 할 수 있잖아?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지, 이렇게.
어.
뛸 것도 없어. 이렇게 하면 되지, 이렇게.
어. 이런 걸 보고, 이런 걸 보고 여러분들 그 속담이 있어요.
송도, 군내리.
우리나라 옛날에. 뱁새가 황새 따라가다가 가랭이 찢어진다고. 예.
그거랑은 전혀 아니네요.
그냥 해봤어. 이렇게 아빠가 하길래.
그냥 쉽게 얘기해서, 아, 풍 좀 떠시는구나. 입 좀 터네. 그렇게 해야지. 아휴.
그, 그건 또 뭔 소리야?
<coughs> 그냥 나도 해봤어.
어.
걱정된다, 심히.
야, 근데 이거 내려가야 돼? 가면 볼 거 없잖아.
딱 이렇게 이제 봐봐. 여기서 아버지.
저 빨간 등대 보인다.
아니, 내 말 들어봐봐. 여기서 우리는 뭐를 해야 되냐? 이제 영상을 딱 따면 돼. 영상만 딱.
아, 그럼 이 감독만 내려갔다 와. 우리 여기 있을게. <laughs>
진짜 못된 사람이네.
아, 영상만 따면 된다며.
송도라는 섬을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여기 와 있는데 지금 그런 말을 한단 말이야?
아, 네가 영상만 따면 된다며, 오디오 없이.
그거 싹둑 잘라가지고 아빠, 아빠가 그냥 이 감독만 갔다 와 이거 이거 딱 하려고 그랬는데 싹둑 싹둑 싹둑.
에휴. 어, 근데 너무 이쁘잖아, 여기 이렇게 딱.
아니 되게 예쁘고, 근데 되게 아까 우리가 여기가 아빠 서해잖아. 송도의 서해지.
여기는, 여기는 동해.
우리 그 같이 구독자분들이랑 이런 섬 돌면서 이런 좀 캠페인 좀 한번 할까?
어, 그것도 좋지.
어, 난 그런 거 좀 하고 싶다.
그래서 오, 오시, 오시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맛있는 것도 대접하고, 어, 좋은 일도 좀 하고.
오늘 좀 이런 생각이 드네. 그치, 같이 먹고 같이 이런 또 섬, 음, 섬 쓰레기도 같이 좀 줍고. 나 이건 좀 하고 싶네.
백만 구독자 되면 한다!
나는 백만 아니어도 돼. 어, 지금, 어, 그게, 그게 굳이 백만이 필요해?
아, 그럴까? 아, 그러네. 아, 치울 사람 열 명만 있으면 한다!
아니지. 지금 나랑 아빠 둘만 있어도 해도 되지.
아이씨, 어떻게 쳐야 돼, 그럼.
어. 어?
아이. 야, 여기 저 보이는 데 가서 라면 먹자.
아, 근데 이게 찻길이잖아.
그치?
차가 돌아다닐 만한 그게 있나? 이유가? 여기가?
있으니까 만들어 놨겠지.
근데 되게 좀 아쉽잖아.
아, 그럴 수도 있을 거야. 왜냐면, 이 군내리 가깝잖아.
어.
그러니까 저기서 일리 배를 그냥 말하자면 그 간단하게 되는 배를 대고 차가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아, 약간 그, 그런 우편 집배원들이나.
접근성. 그치, 접근성.
아,
그 전리 돌아가면은 멀잖아. 근데 여기서 가면은 진짜 막말로 한 오 분이면 오는데.
그치. 어, 맞아. 아까 저기도 뭐가 있더라고. 그 배를 댈 수 있는 그게 되어 있더라고.
이렇게 접안 시설이 돼 있지.
어. 어, 나 도킹 시설이라고 할 뻔했어.
우주선이냐? <laughs>
<laughs> 도킹, 아, 도킹.
아, 여기도 관리는 하시나 봐. 나무 빈 거 보면 이렇게 다 넘어온 나무들 다 폈네.
아, 그치, 그치. 음. 관리는 다 하시겠지.
오, 여기 아까 본 송도.
어, 그러네.
야, 요, 여기서 라면 끓여 먹자.
이야.
아, 아까 커피 마신데 바다 건너서 라면을 먹는 거야.
저기잖아. 어.
아,
야, 죽인다. 어, 근데 이 집의 용도는 뭘까?
검문소.
아.
배가 들어오면 검문을, 검문소, 검표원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치, 그치.
그 사람도 한 대 서 있으면 안 되잖아.
어. 하, 이게 참 이쁜 섬인데 이런 섬이 우리나라에 어마무시하게 많을 거 아니야.
어마어마하겠지?
어. 자, 이런 섬.
야, 여기도 view가 그렇게 나쁘지도 않아.
아, 좋아.
어, 저기 섬, 섬이, 아, 저 섬 진짜 무슨 버섯섬 같다.
어, 진짜 새송이 버섯 같다.
어, 저기, 저기 사는 거 아닌가?
뭐?
마리오, 슈퍼 마리오.
뿅, 뿅, 뿅.
버섯, 버섯섬. <laughs>
아, 여기는 아빠 검문소라기보다는 배 타기 전에 그 정거장 같은 느낌인데?
이게 그 물 있네, 지금도.
어? 어, 진짜 우물이다.
지금 물 있죠? 여기 이제 상수도가 들어오면서부터 이제 안 써서 이렇게 됐지만, 물 있잖아.
물이 있다고? 우와.
이게, 이게 그 우물이야. 이 섬의 유일한 우물.
어, 나 이거 사진 한번 찍어야겠다.
그러니까 이 물을 마시면 벙어리가 말을 한다는 거지.
벙어리가 말을 한다.
삼 년, 삼 년을 마셔야 돼.
이야. 우와.
그러니까 이 자리가 이렇게 그 섬 위에서 보면 젖소가 누워있는 형상이라고 그랬지?
어.
이 자리가 그러니까 그 젖이 있는 자리야. 그 소의 젖이 있는 자리.
아.
그러니까 저쪽 여수잖아.
어.
그러니까 소가 이렇게 누웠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가 딱 그 젖소, 젖이 나오는 딱 그 배 부위네.
어, 저, 저, 음, 어, 그, 그 자리가 여기야. 그래서 스님이 여기를 팔아.
우와. 그래서 판 게 이 우물인 거네.
음, 그치.
오, 되게 신기하다.
아까 어르신도 그러잖아. 그, 또, 어, 여기가 그거야, 이게.
맞아, 아까 얘기 들었어. 와, 그래도 이렇게 되게 잘 보존해놨다.
조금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이렇게 있는 게, 터가 있다는 게, 어, 대단한 거지.
어, 있는 게 어디야. 어. 야, 되게 신기하다. 송도가 섬이 작잖아.
어, 작지.
작은데 되게 아기자기하게 엄청 뭐가 볼 게 많네.
그 우리가 못 본 것도 많아. 이 위로도 올라가면은 헬기장이 있대.
그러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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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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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여기 위에 헬기장이 있는데 그걸 이제 여기를 개발을 해서 이렇게 돌아서 올라가게끔 그 올레길을 만든대.
어, 아, 맞아. 만드신다고 했었어.
어, 그래서
그러니까 최근 이제 앞으로 향후 삼, 사 년? 이, 삼 년? 이 시간을 통해서 좀 뭔가를 많이 개발하신다고 하더라고.
그게 그 섬, 섬 박람회?
식당도 만들고. 어, 섬, 세계섬박람회.
그거 세계 섬 박람회 때문에 여기가 이제 가고 싶은 섬이 선정이 됐고, 그 가고 싶은 섬을 만들면서 이제 이런 물- 놀래길하고 여기도 이제 그 식당으로 또 개조를 하셔가지고, 어, 요거를 식당으로 개조하셔 식당을 만들고, 그래서 이제 찾아오기 쉽고 와서 즐길 수 있고, 지금 사실 여기는 다른 인프라가 없잖아.
오. 아, 여기 어업인 쉼터를? 어.
그냥 와서 그냥 우리끼리 아까처럼 그냥 라면 하나 먹고 갈 정도인데, 좀 그래도 이렇게 뭐가 먹거리가 있고 볼거리가 생기고 걸을거리가 생기면 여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
그치, 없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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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치. 아, 난 너무 좋아. 난 지금 이, 이 상태도 난 너무 좋아. 저기 봐봐.
조금
내가 진짜 너무 하고 싶은 게 뭔 줄 알아요? 나 여름에 와서 나 저기서 막, 어, 수영하고 싶어.
수영하고 싶- <laughs>
아니, 물도 되게, 되게 맑아요.
음.
물도 되게 맑아서.
근데 바닥이 이게 좀 위험한 바닥이라 비추.
근데 요즘에 그런 거 많이 나오잖아. 아쿠아 슈즈 이런 거 해가지고 하고.
네.
그거 알아요? 내가 들었는데 여기가 그 물고기 떼 중에 숭어랑 고등어가 이리로 이렇게 막 고이는 때가 있대. 이렇게 들어오는 이쪽으로.
뭐야? 이게 왜 들어와?
몰라. 그 말씀을 그렇게 내가 들어서 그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여기 와서 그냥 낚싯대만 던져도 그냥 슝슝슝슝슝 나오는 거야.
음. 아니, 일리, 일리, 일리 들어올 일이 없는데? 아, 그럴 수 있겠다. 그 상괭이 고래 있다 그랬잖아.
맞아, 고래도 있지.
그 고래 피해서 도망오나?
고래를 피해서 도망오나?
그러니까 뭐가, 뭐가 있으니까 이리 오지, 이리 들어올 일이 없잖아.
그 혹시 여러분들 아시는 분 댓글에 한번 저희 좀 알려주세요. 저희도 좀 알아볼 건데 댓글에 한번 아시는 분은 좀 달아주시면.
와, 자, 야, 쟤들, 쟤들 점심 먹으러 간다. 열두 시.
우와,
와, 시간 칼이네, 저것들도.
쟤네 이름이 뭐라고요?
시간밥 먹네. 쟤들 가마우지.
그치, 가마우지. 와, 떼, 우와, 떼거지로 그냥.
와, 어마어마하다. 야, 한 바퀴 돌고 와서 또 바다를 보면서 먹는 라면 한 그릇 또 죽이지 않냐?
아, 너무 좋아.
음.
아, 나는 오늘 여기 송도를 돌면서 아우, 너무 많은 걸 좀 보고 배운 것 같아.
글쎄, 아무래도 여기 아까 또 지나가면서 우리 사시는 어르신들하고 얘기를 한 것도 있고, 또 삶의 어떤 흔적들, 그런 것들 사실 듣기 어려운 얘기거든.
어, 그니까.
네.
그치, 이렇게 현지 와서 또 현지 분들한테 듣는 그런 또 얘기가 우리가 책으로 읽고 보고 배운 거하고는 완전 또 다른, 어,
음. 어, 그럼 틀리지. 그거는, 그건 역사고, 어, 그거는 활자화된 역사고, 근데 진짜 사시는 분들하고 다른 게 그게 진짜 어떤 삶의, 삶의 그 저기지.
산 증인들이잖아. 산 증인.
이 송도의 어떤 그런 진짜 삶의 산 증인이지.
난 더 웃긴 건 내가 물 사는 거 놓고 와가지고 여기 지금.
너는 놓고 온 게 아니라 너 의도적으로 일부러 무거우니까 안 들고 왔지.
<laughs>
솔직하게 얘기해봐. 아,
아, 내가 가방 다 메고 다니고 있는데 지금 내가 굳이 뭐 그걸 놓고 와.
아유.
맞잖아.
어쨌든 그래도 또 우리 동네 어르신들이 또 물도 끓여주시고 주시고 해서 그래도 그나마 먹는 거다 이거.
아, 그리고 나 여기 와서 먹었던 그 믹스 커피 알아?
아, 처음에 먹었던 거.
와, 나 너무 맛있어 또.
야, 아빠가 원래 그런 커피 안 먹잖아.
안 먹지, 인스턴트.
근데 와, 그 정.
아니야, 난 아까 아빠가 우리가 처음에 먹었던 그 커피보다 난 더 맛있었어.
응? 음, 뭐,
음. 그리고 우리 흔히 말하는 그 믹스 커피 물 양 있잖아.
음, 음, 그치. 그 막 장작불에 그냥 막,
어, 아니 그 물 양, 커피 물 양.
어, 아, <laughs> 그냥.
오늘 주셨을 때 물 양이 많았거든?
음,
근데 너무 맛있는 거야. 깜짝 놀랐어. 오, 이게 왜 맛있지? 이러면서.
그치.
저 내가 할게. 왜? 왜 바꿔?
응? 이게 더 맛있어 보여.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고. 아, 근데 진짜 야외에서 먹는 라면 맛이 다르잖아.
다 다르지.
다르지. 근데
또 더더군다나 이 바다를 보고 먹잖아.
그치, 그치, 그치. 야,
아, 다 익었어?
난 이 바다 이제 바람, 바닷바람에 이렇게 싹 이렇게 또 면을 꼬들꼬들하게 또 이렇게 해줘야지.
음, 꼬들꼬들.
또 물을 또 아까 주전자로 팔팔팔 끓여주셔가지고 맛이 더 틀릴 거야.
음, 그러니까, 아유.
더 맛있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자, 아들 맛있게 먹어.
에, 아버지 맛있게 드세요.
아유. 어, 맛있다. 반찬 없어도 꿀맛이다.
와,
최고다, 최고.
와,
이야.
아, 이게 맛있을 수가 있나?
야, 이게 뭐야? 너무 맛있는 라면이네.
우리랑 같은 신씨요.
아.
근데 얘는 좀 맵네. 얘는 좀 매운 신이고,
음.
우리는 좀 나이가 많은 신이고.
근데 맵다, 맵다 그러네.
음.
아, 근데 좋다. 어우. 아, 좋아. 아. 근데 아빠 항상 서운한 게 라면 양이 좀 적어. 조금 더 많았으면 좋겠어.
아빠는 그래서 두 개씩 먹잖아.
좀 아쉬워. 음.
아, 근데 진짜 이렇게 뻥 뚫린 view에 흔히 말하는 그 ocean view잖아.
아, 완전 ocean view네.
Ocean view에서 진짜 이렇게 바다 바로 앞이잖아 지금.
근데 오늘 진짜 좋은 게 파도가 안 치, 파도가.
파도도 안 치지.
와, 여기가 바다가 아니라 호수 같아, 호수.
어, 좀 그런 느낌이 있어. 좀 대형 호수.
음.
저기 가면 댐이 있을 것 같아.
아,
저 화태대교 지나면은 댐이 저기 탁 자리 잡고 있을 것 같아.
아,
그냥 아빠랑 이렇게 단둘이 여행을 하는 가족들이 되게 많겠지만
많이 있지. 아무래도 많이 있.
아빠와 이렇게 시간을 보내는 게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 근데 한번 그렇게 하고 이렇게 또 두 번째 촬영도 하면서 야, 이거 잘하면은 부러움을 좀 사겠는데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드는 거야.
근데 부러움을 사겠는데 보다 아빠는 지금 너무 좋아.
왜?
진짜 이게 네가 나이가 이제 서른이 넘었는데 그 더 그 전에는 아기 때만 데리고 다녔잖아.
그치.
그 중간이 비었잖아. 또 너는 또 네가 애들 키우느라고 또 그 시간이 또 있고 또 애들하고 놀아줘야 되고.
그치.
그러니까 나는 내 아들을 잃어버렸다고 생각을 했었거든. 그 안에는.
음.
그렇잖아. 아빠 어, 아들을 잃어버렸다고 생각을 했는데 너랑 이렇게 하루를 이틀을 같이 보내는, 그러니까 오롯이 너랑 나랑만 보내는 거잖아.
그치, 또 어떻게 보면 아, 난 너무 좋아.
그러면서 또 우리 삶을 또 새롭게 또 계획도 하고. 음, 너무 좋아.
좀 삶을 배워가는 듯한? 그러니까 아빠랑 같이 이제는 같이 늙어가는 거잖아.
그렇지.
어. 그러니까 좀 그렇게 말하면은 살짝 애매하긴 하지만 그래도 나도 이제 한 가장의, 가정의 가장으로서 그리고 자식의 아비로서 음.
음, 같이 늙어가는 거지. 음, 가정에 <laughs> 어,
아빠의 마음을 조금 더 이제 이해할 수 있는 나이가 됐고, 그런 나이를 같이 이제 좀 공유하면서, 그렇지.
공유하는 거지 이제. 그런 삶을 아빠는 살아왔지만 너는 이제 아빠 삶을 공유하고 느끼면서 다시 이제 또 고마워.
어, 음. 그래서 또 같이 배워나가는 음, 좋은 것 같아.
어, 우리 아들 덕분에 좋은 공기 쐬고.
음, 근데 너무 좋아. 나는 좀 많이 좋아.
음.
그냥, 그냥 좋아.
아, 바다도 좋다. 해도 구름이 걷네 또 다시. 해가 쫙 나네. 그러니까 우리 앞길이 항상 이렇게 구름이 있다가 촥 걷히는 그런 날처럼.
자, 그냥 어쨌든 오늘 이렇게 아빠랑 성공적으로 이렇게 또 여기 여수 돌산에 있는 또 송도에 왔고, 그래서 참 다음번엔 우리 어디를 갈지 또 한번 아빠랑 같이 고민도 좀 해보고, 어떻게 보면 여수의 그 삼백육십오 개의 섬 중에 그래도 유인도가 마흔여덟 개 그런 섬들을 이제 여러분들께 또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아빠랑 같이 여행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 이제 여러분들 아직 고작 두 개밖에 못 갔어요.
음. 고민해야지. 두 개 갔습니다 이제.
두 개밖에 못 갔어요. 근데도 지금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띄워주고 있어.
음, 그러니까 너무 감사하게.
정말 어, 너무 감사해. 그래서 우리 그 시그니처 멘트 있죠? 자, 여러분, 그럼 우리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삼백육십오 도, 삼십육 점 오 도, 가자!
섬부자! 섬부자! 가자!